자, 이어서 녹화를 해보도록 합시다. 아이고, 마우스. 무식해서 미안님 어서오세요. 일단 얘 치료를 해서 MPO. 너무 모여있으면 좋지 않을 것 같고 적절히 분산을 시켜놓읍시다. 애들을. 증원이 오면은 증원을 리아나한테 줘서 경험치를 올리고, 잘 막네. 좋아, 회복이나 해라. 얘는 MP 72. 진짜 MP가 굉장하다. 턴 종료. 9턴. 치료. MP 회복. 이 정도라도 괜찮다. 어차피 제가 우리를 못 때리게만 하면 되니까. 증원이 어디서 나올던지 모르겠네. 이쯤에 배치해 놓읍시다. 증원이 어디서 나올지 알면은 맞춰서 배치를 해놓으면 되는데, 10턴에 증원이 나온다고 하니까 10턴까지 기다립시다. 10턴. 일단 10턴이 됐는데 증원이 안 나와. 이거 지금 누군가가 나를 농락하는 건가? 적 phase. 치료. MP 회복. 아, 공격하자. 체력 회복이나 해라. 어우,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 때도 있네. 이메달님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침 잘 오셨다. 너희들은 붉은 머리를 맡아라. 예! 아, 뭐. 이메달님을 지켜라. 돌격! 별로 좋아 보이지가 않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얘네들 어떻게 잡아야 될까? 리아나 레벨이 좀 낮지? Priest 레벨 4. 아니면 얘를 줄까? 아, 그니까 잡을 수는 있는데, 잡는 건 어렵지 않은데 누가 먹을 것이냐? 갓건남님 어서오세요. 뭔가 카톡이 오나보다. 진동이. 리아나는 meteor 난사하는 맵에서 업해도 상당히 커요. 하얀 카드님 어서오세요. 얘 올리기 어려우니까 얘 좀 올려줄게요. 마법, meteor. 일단 함부로 공격 못하게. 와, 쩌는데? 얘 마방이 아주 그냥, 와. 마방이 쓰레기 같네요. 역시 trooper가 이동력하고 공격력이 좋은데 방어력을 비롯해서 나머지 능력치가 다 쓰레기라서. 뭐야, 이상한 게 눌렸어. 바리스타는 마방 더 낮아서 거의 1난이면 2남음. 그렇군요. 이게 게임이 초반에 기병이 진짜 좋아 보이는데. 좋아. 마법. 아, meteor는 그렇고, 잠깐만. 그러면 네가 fireball을 써줍시다. 히카루 로우는 괜찮지. 좋았어. 쉐리. 아, 7. 그렇지! 청률 V3님 어서오세요. 오, 여기까지 닿는다. 오케이. 자폭군단 반태도. <clears throat> 훌륭하다. 요렇게도 써먹을 수가 있네. 훌륭하다. 나쁘지 않네. 우와, 당했다. 소드맨. 아, 소드마스터. 싼 맛에 부려먹는 장점. 그다지 싸지도 않던데 얘네들. 얘는 이제 meteor 배웠으니까 굳이 필요 없고.
반태도 상성은 자폭이군요. 싼 맛에 부려먹는 장점? 별로 싼 거 같지 않던데. 잘 가라. 어이구야, 허접하구만. 워해머를 손에 넣었다. 체인메일을 손에 넣었다.
어리석군. 아름다우고 강한 내가 당하다니. 에이, 퇴각한다.
시나리오 클리어. 레벨이 올랐다. 아, 힐할걸. MP가 1 올랐다. 쉐리 레벨업. 리아나 레벨업. MP 2 상승. 리아나 힐은 무조건 써야 됨. 아, 이게 습관이 안 돼서. <clears throat> 괜찮습니까, 검사님?
뭐라고? 나 아론 늙었다고는 하지만 아직 젊은 놈들에게 지지 않는다.
선생님 무사하십니까?
당연하지. 내가 그렇게 간단히 당할 리가 없잖아.
해, 그럼 저 아저씨가 쉐리의 검술 선생님인가?
헌데 오랜만에 온 것 같은데.
실은.
됐어 됐어. 말하지 않아도 알아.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아마 레이갈드 제국의 일이겠지. 아마도 최근 제국 놈들은 쓸데없는 짓을 꾸미고 있는 것 같아. 정말로 곤란하단 말이야. 그런데 말이야, 너희들을 보고 있으니 이 늙은이도 다시 검을 잡고 싶어지는군. 모처럼이니 나도 함께 데려가주지 않겠나.
그거 참 든든하군. 아론이 동료가 되었다. 이봐, 어영부영할 시간이 없다고. 이러는 동안에도 랑그릿사가 제국의 손에 넘어가고 있는지도 모른단 말이야.
뭐? 랑그릿사? 성검 랑그릿사 말인가?
그래, 어쨌든 자세한 얘기는 걸어가면서 하지. 가자 모두. 마이쭈 우웅님 어서오세요. 좋아. 어우, 쉐리도 보정치 올라갔다. 리아나도 보정치 올라갔다. 용병 보정치가 점점 올라가고 있네요. 역해는 안 들어오고 남자만. 그러네요. 큐떡님 어서오세요. 쉐리가 princess로 가면 방어력이 많이 올라요. 비병 안 가니까 상관없음. 쉐리가 비병이 아니라 보병 쪽으로 가게 되는 거군요. 자, 아무튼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죠.